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문제풀이 계속 하겠습니다. 자, 십사 번 나가죠. 자, 에이치에프씨 이십삼하고 아이지 오사일 소화 설비하려고 할 때 각 물음에 답하시오 했죠. 그래서 물음 일 번은 에이치에프씨 이십삼의 저장량은 최소 몇 킬로인가 이렇게 물어봤죠. 자, 이 할로겐 화합물 소화약제, 약제 저장량 킬로그램은 선형상수분의 방어구역 체적, 여기에다 백 마이너스 C분의 바로 요 C가 되는 거죠. 요 공식만 여러분이 알고 있으면 쉽게 이제 풀 수가 있는 거죠. 자, 방어구역 체적은 조건 사 번에 천사백 세제곱이라고 주어져 있고요. 자, 이 선형상수는 케이 원 플러스 케이 투에 예, 기준온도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케이 원 주어진 값이 영 점 삼일육사죠. 여기에다가 케이 투 영 점 영영일이, 자, 기준온도 이십 도라고 그랬으니까 이십 곱해주면 영 점 삼사공사가 선형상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선형상수는 단위가 비체적이에요. 세제곱 per 킬로그램이죠. 그래서 설계가스 농도는 이건 소화 농도에다가 A급하고 C급 화재는 일 점 이를 곱해주고 B급 화재는 일 점 삼을 곱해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조건에 보면 삼 번에 경유 사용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경유는 제사류 위험물, 제이석유류죠. 그러니까 유류화재, 유류화재. 그러니까 요 일 점 삼을 적용해야 되겠죠. 그래서 요 에이치에프씨 이십삼은 소화농도가 칠 점 삼 퍼센트죠. 여기에다가 일 점 삼을 곱하면 요 소화 농도가, 설계가스 농도가 구 점 사구가 나오는 거죠. 주어진 값 그대로 여러분이 대입을 하시면 돼요. 방어구역 체적 천사백 세제곱, 선형상수 영 점 삼사공사, 자, 설계가스 농도 구 점 사구죠. 백 마이너스 설계가스 농도. 그래서 사백삼십일 점 이삼 킬로그램가 되는 거죠. 다음 물음 이 번 가죠. 자, 물음 이 번은 아이지 오사일 요 약제 저장량을 갖다 계산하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이 요 아이지 오사일은요, 우선 방어구역 일 세제곱미터당 필요한 약제 저장량부터 계산해야 되겠죠. 요거는 이 점 삼공삼에다가 선형상수분의 약재의 그 비체적이죠. 곱하기 요건 로그 십에 백 마이너스 C분의 요건 백이 되는 거죠. 요 공식만 여러분이 암기하면 그대로 주어진 값 그대로 대입을 하면 돼요. 자, 그러면 우선 요 브이에스 비체적값 갖다 계산해야 되겠죠. 그래서 비체적이라는 것은 케이 원 플러스 케이 투에다가 예, 기준 온도 곱해주면 돼요. 자, 그럼 케이 원이 얼마냐? 영 점 육오칠구구죠. 그래서 케이 투가 영 점 영영이삼구. 자, 기준 온도는 이십 도니까 똑같아요. 영 점 칠공오팔. 선형상수도 똑같죠. 케이 원 플러스 케이 투에다가 기준 온도 이십 도. 그래서 영 점 칠공오팔이 되는 거죠. 자, 소화농도 C는, 설계가스 농도 C는 소화농도가 예, 삼십일 점 이오 퍼센트라고 돼, 이오 퍼센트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 요 안전계수 K값은 유류화재니까 일 점 삼 배를 해주면 설계가스 농도는 사십 점 육이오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에다 그대로 여러분이 대입을 하면 돼요. 이 점 삼공삼에다가 사실상 요 비체적하고 선형상수는 없애도 상관없죠. 같은 값이니까. 로그 십에 백 마이너스 설계가스 농도분의 예, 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영 점 오이일사 세제곱. 요놈이 바로 X값 영 점 오이일사 세제곱 per 예, 세제곱이 되는 거죠. 그럼 약재 그 저장량은 쉽게 필요량은 계산할 수가 있죠. 방어구역 체적이 지금 천사백 세제곱이죠. 여기에다 방어구역 일 세제곱미터당 필요한 그 약재 부피죠. 그래서 요거 영 점 오일사 곱하면 칠백이십구 점 구육이 필요한 약재의 부피예요. 아주 간단한 문제죠. 교재에 보면 여러분 여기, 여기 백이 아니고 오타가 났어요. 이거 C예요. 여러분이 수정을 좀 해주셔야 돼요. 다음 십오 번 가죠. 자, 십오 번은 소화기구의 능력, 능력 단위 계산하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능력 단위는 기준 면적에 대한 그 능력 단위 있죠. 그래서 요 의략시설, 요건 삼십 제곱미터가 일 단위, 그다음에 요 공연장, 집회장, 관람장, 문화재, 의료시설, 요 장례식장. 여기는 기준 면적이 오십 제곱이에요. 오십 제곱미터마다 일 단위. 그 다음에 여기 근린생활시설 있죠? 판매시설, 금판, 노유자시설, 숙박시설, 방송통신시설, 노숙방, 그다음에 공장, 업무시설, 공동주택, 전시장, 그 다음에 관광휴게시설, 그 다음에 창고, 항공기 및 자동차 관련 시설, 운수시설이죠. 여기는 백 제곱미터당 일 단위예요. 여기도 마찬가지. 오십 제곱미터마다 일 단위, 삼십 제곱미터당 요거 일 단위. 나머지 기타는 예, 이백 제곱미터마다 예, 일 단위죠. 단 주요 구조부가 내화구조, 벽 및 실내에 면하는 부분이 마감이 불연, 예, 준불연, 난연재료일 경우에는 예, 두 배를 갖다가 예, 기준 면적으로 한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시면 되죠. 자, 물음 일 번은 전시장이에요. 여기 내화구조라고 그랬죠. 자, 그러면 바닥 면적이 이십사 곱하기 사십 제곱이 사십이죠. 그래서 바닥 면적 이십사 곱하기 사십 제곱, 여기 A가 되는 거죠. 자, 기준 면적은 지금 전시장이라고 그랬죠. 자, 전시장은 백 제곱미터마다 일 단위인데 지금 내화 구조니까 두 배가 되는 거죠. 그래서 백 제곱미터의 두 배, 그래서 이백 제곱미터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사 점 팔 단위가 바로 답이 되죠. 다음 물음 이 번은 위락시설인데 여긴 주요 구조부가 내화 구조가 아니에요. 자, 위락시설 삼십 제곱미터가 일 단위죠. 그래서 바닥 면적 이십사 곱하기 사십을 삼십 제곱으로 나누면 삼십이 단위가 되는 거죠. 그다음에 요 집회장이에요. 집회장은 여기에 해당이 되죠. 오십 제곱미터가 일 단위죠. 내화 구조가 아니니까 그대로 바닥 면적을 오십 제곱으로 나누면 십구 점 이 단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요 능력 단위는 바닥 면적을 기준 바닥 면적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소화기구의 능력 단위 기준, 이건 꼭 여러분이 암기를 해 놓으셔야 돼요. 다음 십육 번 가죠. 자, 십육 번은 노즐에서의 요 유속을 갖다 계산하라는 거죠. 자, 보시면 여기가 이쪽을 우리가 여기 노즐이 있는 거죠. 여기서 물이 방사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 압력계가 있죠. 요놈이 지금 사 점 구 바예요. 여기를 우리가 일 지점이라고 가정을 하고요. 요 노즐을 우리가 이 지점이라고 가정을 하죠. 자, 여기가 우리가 기준선. 자, 그럼 여기, 여기 배관의 중심선. 여기까지 이 높이. 이게 위치 수두죠. 요놈을 우리가 제트 원, 일 지점이니까 이 지점 제트 투라고 가정을 하면 이건 서로 같죠? 수평 배관에서는. 자, 그러면 여러분이 일 지점에서의 전 에너지, 속도수도 이 지분의 유 원의 제곱이 되는 거죠. 자, 압력수두는 감마분의 피 원이 되죠. 위치수도 제트 원이죠. 자, 이 지점에서 전 에너지 이 지분의 속도수도 유 투의 자승이 되는 거고, 압력수두는 감마분의 피 투, 자, 위치수도 제트 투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 일 지점에서 이 지점으로 물이 흐를 때 마찰 손실이 생기는 게 바로 실제 유체죠. 요건 베르누이의 정리, 즉 마찰 손실이 없는 경우고, 실제 유체에서는 요 마찰 손실 수두를 더해줘야 등식이 성립이 되는 거죠. 자, 지금 여기 수평배관이라고 그랬죠? 자, 수평배관은 위치 수두가 서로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위치 수두는 필요가 없는 거죠. 지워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비중량값이 뭐예요? 구 점 팔 킬로뉴턴 per 미터의 삼승이죠. 그럼 여기 P 압력을 뭘로 고쳐줘야 돼요? 킬로파스칼, 다시 말해서 킬로뉴턴 per 미터의 제곱으로 바꿔줘야 되겠죠. 자, 그럼 우선 요 압력, 요 P가 사 점 구 바죠. 자, 요놈을 뭘로 고쳐주냐? 일기압이 일 점 공일삼 바예요. 요게 백일 점 삼이오 킬로파스칼이죠. 요걸 단위를 환산을 하면요, 사백구십 점 일이가 나와요. 킬로파스칼이라는 것은 파스칼이 뉴턴 per 미터의 제곱이죠.
자, 그럼 피 원하고 여러분이, 아, 피 원 요거 계산이 된 거고. 자, 유 투 있죠? 유 투를 유 원으로 유 원하고 어떤 관계인가? 그걸 여러분이 알아놔야 되겠죠. 자, 여기 일 지점에서의 요 큐 원하고 이 지점에서의 유량 큐 투, 큐 원하고 큐 투는 서로 같죠? 배관 내에서. 그래서 큐 원은 에이 원 단면적에다가 유속 유 원이 되겠고, 큐 투의 유량은 단면적 에이 투에다가 유 투를 갖다 곱하면 되는 거죠. 요것만 알면 여러분이 요 유 투를 유 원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에이 원은 사분의 파이에다가, 자, A가 얼마예요? A가 지금 일 지점이죠. 자, 일 지점의 그 배관 내경이 육백 밀리미터죠. 이건 영 점 영육 미터죠. 자, 이 지점 노즐 내경 이십 밀리미터니까 이건 영 점 영이 미터죠. 자, 디 원의 제곱이니까 영 점 영육 미터 요거의 제곱이 되죠. 여기에다가 유 원이 되겠죠. 자, 이, 저 에이 투도 마찬가지로 사분의 파이의 관경이 여기 노즐 관경은 영 점 영이죠. 여기에 유 투가 되겠죠. 여기서 그러면 유 투하고 유 원의 관계를 계산하면 유 원의 아홉 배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유 투를 유 원으로 바꿨죠. 그 다음에 요 마찰 손실 수두 달시 공식 이용하면 되겠죠. 이건 손실계수에다가 관경분의 관의 길이 이지분의 유 원의 제곱이 되는 거죠. 유속 일 지점이니까. 자, 그러면 마찰 손실계수 영 점 영이오 주어져 있죠. 자, 관경은 여기 일 지점은 영 점 영육 미터죠. 배관의 요 길이는 지금 얼마예요? 백 미터라고 주어져 있죠. 자, 이 곱하기 중력가속도 구 점 팔이죠. 유속 유 원의 제곱이 되죠. 요거를 계산하면 얼마가 나오느냐? 예, 이 점 일이오구 유 원의 제곱이죠. 요 교재에 지금 여기 유 원이 아니고요. 요게 유 원의 요게 제곱이에요. 오타가 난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이제 다 우리가 계산을 했으니까 여기다 이제 대입만 하면 돼요. 이 공식에다 이제 그대로 대입만 하면 되죠. 자, 여기 이 곱, 이 곱하기 G는 구 점 팔이죠. 미터 per sec의 제곱, 유원의 제곱. 자, 물비중량 구 점 팔 킬로뉴턴 per 미터의 삼승. 피원 아까 우리 계산한 것이 사백구십 점 일이가 나오죠. 요 놈은 마찬가지로 이 곱하기 예, 구 점 팔인데 아까 유투가 유원의 아홉 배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구 유원에 이게 자승이 되는 거죠. 자, 감마분의 구 점 팔 킬로뉴턴 per 미터의 삼승. 자, 피투는요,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대기압, 대기압하고 만나는 거죠. 자, 그럼 대기압이니까 게이지압은 대기압 기준이니까 게이지압은 피투는 제로가 되는 거죠. 그래서 피투는 여기 제로예요. 그러니까 사실상 이건 계산 안 해줘도 되는 거죠. 여기에다가 배관의 그 마찰 손실 수두, 여기 보시면 이 점 이일오구, 요게 유원이 아니고 유원에 요게 자승이 되는 거죠. 이 점 이일오구 유원에 요게 자승이 되는 거죠. 자, 보시면 여기 유원밖에 없죠. 미지수가. 요거 여러분이 계산할 수가 있는 거죠. 유원 하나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계산대로 유원을 계산하면 이십오 점 삼육 미터 per sec가 되는 거죠. 여기 일 지점이에요. 그러면 지금 노즐에서의 유속이니까 이 지점의 유속을 갖다 계산하라는 거죠. 그래서 유투는 유원의 아홉 배였죠. 그래서 구 곱하기 이십오 점 삼육을 해주면 유원이 이십오 점 팔육이 아니고 예, 이 점 팔일팔일이네요. 제가 계산을 잘못했네요. 유원이 이게 이 점 팔일팔일이에요.
그래서 유투는 유원의 아홉 배니까 구 곱하기 이 점 팔일팔일이죠. 그래서 노즐에서의 그 유속을 계산하면 이십오 점 삼육 미터 per sec가 예, 노즐에서의 그 유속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십육 번 문제는 일단 베르누이의 정리에다가 실제 유체를 적용시킨 요 델타 H를 더해주면 등식이 성립이 되죠. 여기서 수평배관이기 때문에 위치 수두는 서로 같다. 그래서 요 달시 공식에 의해서 마찰 손실 수두 계산하고 유원하고 유투는 유량이 서로 같으니까 요 유투를 갖다가 유원으로 관계를 그 계산해서 대입을 해주면 미지수가 유원 하나밖에 안 남는 거죠. 다 보면. 그러면 여러분이 여기 유원 계산할 수가 있는 거죠. 약간 좀 난이도가 좀 있는 문제인데 그렇다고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 아니에요. 공식만 복잡하지. 예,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